안녕하세요. 호암마을책방입니다. 오늘은 서문성님이 엮으신 작은 이야기 큰 감동이라는 책 안에 화려한 1등, 잊혀져 가는 2등이라는 짧은 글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화려한 1등, 잊혀져 가는 2등. 요즘은 2등이 없는 시대다. 세계 1등이 아니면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다는 광고는 마치 2등을 꼴찌와 같다는 논리로 추락시키고 어렵게 살아온 기성세대와 말없이 성실하게 살아온 대다수 소시민에게는 소외감마저 안겨주고 있다. 아파트 주변 유치원부터 각종 학원에 이르기까지 막무가내로 경쟁의 마당으로 내몰리는 아이들의 얼굴에서 무서운 경쟁의 모습이 보인다. 다윈의 적자 생존의 법칙을 운운하지 않아도 삶이란 살아남기 위한 경쟁이며 어쨌든 이기고 봐야 한다는 극단의 논리가 무섭게 퍼지고 있다. 그러나 1등은 결과가 아니다. 1등은 가정인 것이다. 진정으로 역사에 남을 수 있는 것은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진정한 경쟁 대열에 함께 있었던 2등, 3등, 4등, 1등을 향한 가정의 중요성, 1등에 뒤처진 2등의 공로, 그리고 꼴찌에게 베풀 줄 아는 1등의 아량 등이 모두가 바로 진정한 1등이 갖추어야 할 자질임을 잊지 말아야겠다. 화려한 1등이 되기 위해서 먼저 잊혀져가는 2등을 기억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의 여유부터 길러나가야겠다. 이 글은 짧지만 여러 가지 생각을 들게 하는 글이었다. 내가 오래전에 보았던 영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고교생들의 우정과 학업에 대한 고민을 그린 영화가 생각났다. 고등학교 2학년인 봉구와 천재 그리고 은주 각자 나름의 고민을 안고 사는 청소년이다. 넉살 좋은 봉구와 천재는 반에서 꼴등을 앞다투는 친구 사이지만 밝고 명랑한 성격이고 은주는 부모님의 기대와 자신의 욕심으로 학업에 집착하는 1등을 놓치지 않는 여학생이다. 이런 은주를 반 친구들은 냉정하고 도도하다고 평가하여 친해지길 꺼리나 사실 은주는 진정한 친구를 갈망한다. 봉구는 그런 은주를 좋아하지만 자신과는 다른 부류라고 여기며 멀리서만 지켜볼 뿐이다. 어느 날 위험에 처한 은주를 봉구가 도와주게 되고 두 사람은 가까워진다.
은주는 밝고 명랑한 모습의 봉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즐거워한다. 또한 자신을 진심으로 좋아해주는 순수한 모습에 끌리게 된다. 봉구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 늘어 은주는 점점 학업에 소홀해진다. 그렇게 시험이 다가오고 늘 1등을 놓친 적 없던 은주가 7등을 한다. 1등을 놓친 자신을 냉정하게 대하는 부모님의 눈초리, 그리고 자신에게 스스로 실망한 은주는 괴로움을 참지 못하고 집 아파트에서 투신한다. 은주의 죽음으로 학교는 충격에 쌓이고 반 아이들 모두 슬픔에 젖는다. 봉구는 은주의 자리에 놓인 국화꽃 한 송이를 보며 비통한 눈물을 흘린다는 영화. 이렇게 우리나라가 교육열이 강한 나라여서 은주와 같은 슬픈 사건을 뉴스에서 종종 접할 때마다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많은 생각과 함께 마음이 아려온다. 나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무던히도 집착하고 욕심내었던 성적순위, 경쟁사회에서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내 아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는 고민해 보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된다. 감사합니다.